Imagine 했습니다. Imagine은 동사 원형으로 지금 시작하고 있고요. 따라서 명령문이 될 거고요. Imagine, 상상해봐. 이렇게 해주면 되겠습니다. 상상해봐. Pausing, pausing하는 것을 했습니다. Pausing은 동명사로 지금 쓰여져 있고요. 잠시 멈추는 것을 얘기합니다. 잠시 멈추는 것을 상상해봐. In the middle of 뭐뭐의 중간을 얘기하고요. A busy day, 바쁜 날. 바쁜 날에 in the middle, 중간 안에서, in 뭐뭐 안에서, 중간 안에서 pausing하는 것, 잠시 멈추는 것을 imagine, 상상해봐. 콤마 ing가 나와 있습니다. 콤마 ing는 분사 구문이죠. 그래서 taking 하면서. 자, take라는 뜻은 취하다, 또 가져오다 이런 뜻이 있죠. 가져오다, 취하다. 무언가 있는 것을 자, 이거 내 거 할 거야 그리고 갖고 오는 것을 얘기합니다. 그래서 taking 하면 가져오면서 또는 취하면서. A moment, 어떤 순간을 얘기할 거고요. 순간을 가져오는 건데 그 순간은 to 어디 어디 방향 쪽으로. refresh, fresh는 신선한 이런 뜻이 있고요. re가 다시라는 뜻이 있습니다. 다시 신선하게 하는 그쪽으로의 그런 순간을 가져오면서 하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to부정사는 형용사적 용법으로 보면 되겠죠. 그래서 to refresh 하는 그러한 순간들, 다시 새롭게 해주는 그러한 순간들. Refresh라는 단어는 요새 우리 일상에서도 많이 쓰이는 단어니까요. Refresh, 다시 회복하고 신선하게 해주는 것을 말합니다. Your mind, 너의 마음. And 그리고 recharge. Charge는 충전하는 것을 얘기하죠. 역시 re가 붙어서 재충전하는 것을 얘기합니다. Recharge your energy, 너의 에너지를. 자, 앞에서부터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Imagine, 상상해봐. Pausing, 잠시 멈추는 것을. In the middle of 뭐뭐의 중간에서. A busy day, 바쁜 날에. Taking, 가져오면서. A moment, 순간. 근데 그 순간은 to refresh, refresh 하는 쪽으로의 순간이겠죠. 그래서 refresh 하는 순간. 형용사적 용법으로 보면 되고요. to부정사의 형용사적 용법. 자, your mind, 너의 마음을 refresh 하는 그런 순간입니다. And 그리고 recharge, 재충전하는 your energy, 너의 에너지를 재충전하는. 자, 여기에서 and 뒤에는 지금 to가 생략되어 있습니다. Recharge 하는 그러한, 그리고 refresh하는. 그래서 moment에 대해서, 이 moment에 대해서 형용사적 용법, to부정사의 형용사적 용법은 첫 번째는 refresh하는 것. And 그리고 두 번째는 to가 생략되어 있지만 recharge하는 이 두 가지의 이런 순간들을 taking, 가져오면서 이렇게 이해하면 되겠습니다. This power, 이 힘은 그랬네요. 이 힘은 of 뭐뭐의 a midday break. 자, mid라는 것은 중간을 얘기하고 day는 낮이니까요. 어떤 낮의 중간, 그것을 우리는 한낮이다라고 얘기를 하죠. 또는 한자말로 정오라고 얘기합니다. Break는 깨트리다라는, 깨트리다 이런 뜻이 있는데요. 깨다. 또 명사로는 휴식을 얘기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a midday break 하면 정오의 그런 휴식을 얘기합니다. A midday break, 정오의 휴식의 그런 이 힘, 이 정오 휴식의 힘은 이렇게 하면 될 것 같고요. Is 뭐뭐입니다. Often 자주, 종종. Underestimated. 자, 그러면 be동사하고 여기 PP의 형태가 있어서 수동태가 될 거고요. 그래서 과소평가 되어진다. 이렇게 이해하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보면요. This power of a midday break. 정오의 휴식의 이 힘은 is often underestimated. 자주, 종종, often is underestimated. 수동태로 과소평가되어진다. When you break away from routine. When은 뭐뭐 할 때. 너가 break는 깨트린다, 깨다. Away는 좀 떨어져 이런 느낌이죠. 떨어져서 멀리 좀 보내는 거죠. 뭔가가 이렇게 붙어 있던 것이 좀 떨어져서 멀리 이런 느낌. From 뭐뭐로부터. 루틴은 우리 많이 쓰는 말이죠. 일상생활이나 뭔가 그 항상 반복되는 그런 것들, 우리의 따분한 그런 루틴. 또 요즘에는 자기 관리하는 거에 있어서 루틴을 잘 지켜야 된다 이런 것들도 많이 쓰이죠. 그래서 루틴으로부터 break away, 멀리 깨져서 떨어지는 거, 멀리 깨져서 떨어진다, 벗어난다 이렇게 지금 의역을 할 수 있고요. You, 그래서 when you break away from routine, 너가 you, 너가 break away, 벗어납니다. from routine, 일상생활로부터 벗어날 그때, 그거 할 때 해두고요. Especially, 특히, 특별히, with, 뭐뭐와 함께, 특별히 뭐뭐와 함께, activities, 활동들을 얘기합니다. Designed to, 자, 그 활동은 그런데 지금 ed가 와서 주격 관계대명사 be동사가 생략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디자인된, 설계된 또는 디자인이 된, to 어디 어디 방향 쪽으로, stimulate, 자극하다라는 뜻이죠. 자극하는 쪽으로, 그쪽 방향으로 설계가 되어진 그러한 어떤 activities, 활동들과 함께 your brain, 너의 뇌를. 자, 여기 콤마 콤마가 되어 있어서 삽입되어 있는 이 문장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Especially, 특히, 특별히, with activities, 어떤 활동들과 함께. 근데 그 활동들은 주격관계대명사 be동사 생략, designed 된, 설계되어진, 디자인된, to 어디 방향, stimulate, 자극하는 쪽으로, your brain, 너의 뇌를. 자, 이어서 보면 you, 너는, prevent, pre는 미리란 뜻이고요. 그래서 prevent, 미리 막는다. 그래서 예방한다라는 뜻이죠. 예방합니다. Cognitive, cognitive는 인지에, 인식에, 알아보는 겁니다. Tiredness, 피곤함을 얘기합니다. 인지적인 그런 피곤함을 예방한다. And, 그리고 enhance, enhance는 향상시킨다. 향상시키다. Productivity, productivity, 생산성입니다. For, 뭐뭐 동안. 여기서는 뭐뭐 동안으로 쓰였고요. The rest, rest는 나머지를 얘기합니다. 그래서 of, 뭐뭐의, the day. 그래서 어떤 날을 얘기하는 거죠. 그 날에, 그 하루에 또는 그 남아있는 낮 시간을 얘기할 수도 있고요. 그 day에 그런 the rest, 나머지, 남아있는 그런 시간들 그 동안에 그런 productivity, 생산성을 향상시키고 그리고 피곤함을, 인지에 대한 피곤함을 예방합니다. 그랬습니다. 자, when부터 day까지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When you break away from routine, 루틴으로부터, 일상적인 그런 생활로부터 break away, 벗어난다. You, 너가 벗어날 때, 특히 with, 뭐뭐와 함께, activities, 활동들, designed to, 주격관계대명사 be동사 생략, to 어디 어디 방향 쪽으로, stimulate, 자극하는 쪽으로, your brain, 너의 뇌를 stimulate, 자극하는 쪽으로 디자인된 그런 activities, 활동들과 함께, 특히 그것과 함께 you, 너가 일상생활 from routine으로부터 break away 할 때 이렇게 되겠고요. 그때에 you prevent, 너는 prevent 합니다. 첫 번째는 예방하는 거죠. Cognitive tiredness, 인지의 인지적인 그런 피곤함, and 그리고 두 번째 하는 것이 enhance, 증가시킵니다. 향상시킵니다. Productivity, 생산성.
For 뭐뭐에 대한 the rest 나머지 of the day 그날에 또는 그 낮 시간에 나머지에 대한 나머지 동안의 그런 생산성을 향상시킵니다. 여기까지 해봤습니다. Neurobic exercises, neurobic이라고 하는 그런 운동을 얘기하고요. 그런 운동이 대시 대시 돼 있어서 삽입이 되어 있습니다. Simple 간단하다. Yet 그러나 그렇지만 effective 효과적이다. Simple 간단하다. Yet 그렇지만 effective 효과적인. 그래서 간단하지만 효과적인 그러한 neurobic exercises, neurobic 운동이 are perfect 아주 완벽합니다. For 뭐뭐에 대해서 such breaks 그러한 휴식, 그러한 휴식에 있어서 아주 완벽합니다. They 그들은 여기서 they는 neurobic exercises를 얘기하고요. 그들은 타겟 겨냥합니다. 그러면 겨냥한다. 목표로 하는 겁니다. Different areas 다른 그런 영역, 다른 부분 또는 영역. Of 뭐뭐의 your brain 너의 뇌의 다른 부분들을 겨냥합니다. 콤마 ing 분사 구문입니다. 분사 구문으로서 keep니까 유지하는 것을 얘기하죠. 그래서 분사 구문이니까 유지하면서 하면 되겠고요. 이 그것을 하는 건데요. 그것을 유지하는 겁니다. 여기서 그것은 your brain을 얘기합니다. 그리고 이 it이 지금 목적어가 되어 있고요. 뒤에 agile, agile은 민첩한 또는 기민한 이런 뜻이 있고요. And alert, alert도 기민한 이런 뜻이 있고 경계하는 이런 뜻이 있습니다. 자, agile은 같은 민첩하고 기민하지만 약간 동작의 그런 의미가 좀 강하고요. Alert는 기민하게 경계하는, 정신적으로 바짝 깨어 있어서 무언가에 반응하는 속도가 빨라지는 이런 정신적인 것을 조금 더 의미를 갖습니다. 그리고 이 agile은 영국식 발음으로는 agile이라고 발음되기도 합니다. 자, 여기서 봐야 되는 것은 이 keep 이 부분인데요. 자, keep가 5형식으로 지금 쓰여져 있습니다. 그래서 keep it 목적어가 되고요. 목적격 보어 자리에 형용사 두 개가 와 있습니다. 목적격 보어 자리에 형용사 두 개가 와 있습니다. 그래서 keep it 그것을 유지합니다. Agile하고 그 다음에 alert하게 깨어있고 이제 기민하게 이렇게 그것을 유지하면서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보면요. They target 그들이 겨냥합니다. Different areas 다른 부분, 다른 영역들을 of your brain 너의 뇌에 keeping 유지하면서 it 그것을 너의 뇌를 유지하면서 agile 민첩하게 기민하게 and alert 기민하게 경계하게. These exercises 이러한 그런 운동들이 이러한 운동들은 자, 앞에 나와 있는 neurobic exercises를 얘기하겠죠. 이 운동들이 create 만듭니다. 창조합니다. 만든다. A mental oasis mental은 정신적인 것을 얘기하고 오아시스는 사막에 있는 그 샘물을 얘기하죠. 그러니까 정신적으로 되게 참 힘든데 이렇게 시원한 물처럼 그런 것을 만든다라는 뜻이겠죠. Mental oasis를 만듭니다. 네, 근데 그것은 주격 관계대명사고요. 주격 관계대명사 해석은 접속사 근데 that 대명사 해서 오아시스니까 근데 그것은, 근데 그 오아시스는 이렇게 해주면 되겠죠. 근데 그것은 refreshes 다시 신선하게 해줍니다. Refreshes 다시 신선하게 해줍니다. And 그리고 prepares 준비하게 합니다. 준비시킵니다. You 너를 for 뭐뭐에 대해서 뭐뭐에 대해서 the afternoon's challenges 오후에 그런 challenge. 자, challenges는 어떤 도전이라는 뜻이 있는데 또 과제, 또 나에 대한 어떤 도전들이죠. 그리고 과제, 내가 해야 되는 어떤 것들, 힘든 그런 것들을 얘기합니다.
자, 다시 한번 보면요. These exercises, 이러한 운동들이 create, 만듭니다. Mental oasis, 정신적인 그런 오아시스를 만듭니다. That, 주격 관계대명사. 근데 그 오아시스는 refreshes, 다시 신선하게 합니다. 다시 회복시켜줍니다. And 그리고 prepares, 준비시켜줍니다. 준비시킵니다. You, 너를 준비시킵니다. For, 뭐뭐에 대해서 the afternoons, 오후의 challenges, 도전, 과제들. 자, 뒤쪽부터 한번 해석을 하게 되면 afternoon의 그런 과제들, 오후의 그런 과제들에 대해서 you, 너를 refreshes 해주고 prepares 해주는 그러한 mental oasis를 these exercises가 create 합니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그런데 뒤에서부터 이렇게 해석하는 것보다는 처음에 했던 것처럼 앞에서 쭉 읽으면서 해석하는 게 좋고, 그래서 이 주격 관계대명사는 항상 접속사와 대명사의 느낌으로 접속사 근데 대명사 그것은 이렇게 해주면 되겠습니다. 물론 여기서 이 that은 당연히 which로 바꿔줄 수 있겠죠. This strategic pause. 자, this 이 strategic 전략적인, 이 전략적인 pause. Pause는 잠시 멈춤이라고 그랬죠. 그래서 this strategic pause, 이 전략적인 멈춤이 is not just a break. A가 나와 있으니까 break는 명사로서 휴식이 되고요. Just 단지 해서 this strategic pause, 이 전략적인 멈춤은 is not just a break. 단지 휴식이 not 아닙니다. It 그것은 boost your cognitive capabilities. 자, 여기서 it은 앞에 나온 이 전략적인 멈춤을 얘기하겠죠. 그리고 그것이 boost 그랬습니다. Boost는 뭔가 하라고 이제 촉매의 역할을 하는 거죠. 쉽게 얘기하면 그냥 뿜뿜뿜 해주는 거죠. 자, 뿜뿜뿜뿜 해주는 겁니다. 너의 그런 cognitive, 인지적인 또는 인지의 그런 capabilities, 어떤 능력, 인지적인 그런 능력을 더 뿜뿜뿜 boost 해줍니다. 콤마 ing가 나왔습니다. 역시 분사구문입니다. 분사구문 뭐뭐뭐 하면서 ensuring, 보장하면서, 보장하면서. 자, that절이 지금 생략되어 있죠. 그래서 명사절을 이끄는 접속사 that이 지금 생략되어 있습니다. 보장하는데 무엇을 보장하는가? Your mind, 너의 마음이 remains, 남겨져 있다. 남겨져 있는다. 남는다. 또는 뭐 여전히 뭐뭐 하다. 이렇게 해석할 수도 있습니다. 남아져 있습니다. Sharp, sharp는 날카롭게, 날카롭게 and 그리고 focused. Focused는 지금 과거 분사가 형용사로 지금 쓰여진 거죠. 그래서 집중이 되어진 상태로, 집중된 것으로. 자, 그래서 that절의 내용을 다시 한번 보면 your mind, 너의 마음이 remains, 남깁니다. 남겨져 있습니다. Sharp, 날카롭게 그리고 집중된 상태로, 집중되어진 채로 남아져 있습니다. 이 that절을 ensuring, 보장하면서. 다시 this부터 focused까지 한번 보겠습니다. This strategic pause, 이 전략적인 잠시 멈춤은 is not just a break, 단지 just 단지 break 휴식이 아닙니다. It 그것은 boost 뿜뿜뿜 합니다. Your cognitive capabilities, 너의 인지적인 capabilities 능력을 boost 뿜뿜 해줍니다. 콤마 ing 분사구문 ensuring 보장하면서 that이 생략돼 있고요. 무엇을 보장하면서 your mind 너의 마음이 remains 남아져 있습니다. Sharp 날카롭게 그리고 focused 집중되어진 상태로 집중되어져서 이것을 보장하면서. Even briefly experimenting, even은 뭐뭐조차도 briefly 간단하게 간단한 간단하게 experimenting. 자, 여기서는 experiment가 실험이라는 명사로 쓰인 것이 아니라 실험하다 동사로 쓰여 있고요. Ing가 나와 있으니까 동명사가 되는 거죠. 그래서 실험하는 것, 아주 간단하게 실험하는 것조차도 이렇게 될 거고요. with 뭐뭐와 함께 Neurobic exercises, neurobic exercises와 함께 아주 간단하게 실험하는 것조차도, 여기까지가 주어가 될 거고요. Can work, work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can 조동사 뒤에 동사 원형이고요. 여기서 work wonders가 나와 있는데 wonder는 이제 놀라운 거죠. 우리나라 말로는 뭐 경이로움 또는 기적 이렇게 할 수 있고요. 경이롭고 기적, 되게 놀라운 것을 work 할 수 있습니다. Work는 작동하다 또는 일하다 이런 뜻인데 해석을 하게 되면 경이롭고 뭔가 기적을 작동한다 이렇게 하면 좀 어색하긴 하지만 너무 이거에 신경 쓰지 말고 그냥 뭔가를 작동하게 하고 돌아가게 하는 걸 얘기하는 거잖아요. Work는 일하게 하는 거니까. 그래서 그냥 wonder를 작동하게 한다. 그냥 그렇게 받아들이고 그 느낌만 갖고 갔으면 좋겠습니다. 여기서 너무 에너지를 소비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이런 것들에 대해서 한국말로 너무 맞추려고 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자, for 뭐뭐를 위해서 또는 뭐뭐에 대해서 your cognitive, 너의 그런 인지적인, 인지 또는 인지적인 그런 state, 여기선 상태겠죠. 너의 인지적인 상태. During 뭐뭐 하는 동안 lunch, lunch는 점심이겠죠. 그러니까 점심 식사를 얘기하는 거고요. Lunch 동안에, 점심 식사 동안에 cognitive state, 인지적인 상태, your 너의 인지적인 그 상태에 대해서. 자, 다시 한번 보면 even briefly experimenting with neurobic exercises. 자, neurobic exercises와 함께하는 그런 briefly 간단한 그런 experimenting, 간단한 실험하는 것, 그거조차도 주어고요. Can work, 작동할 수 있습니다. Wonders, 기적을 일하고 작동할 수 있습니다. For 뭐뭐를 대해서, 뭐뭐를 위해서, 뭐뭐에 대해서 너의 cognitive state, 너의 그런 인지적인 그런 상태. During lunch, 점심 식사 동안. 즉 점심 식사 동안에, during lunch 동안에 cognitive state, your cognitive state, 너의 인지적인 그런 상태에 대해서 뭔가 경이롭고 놀라운 것들을 can work, 작동시키거나 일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이해하면 되겠습니다. Start, 동사 원형으로 시작하고요. 그래서 명령문이 되겠네요. 자, start, 시작해봐 했습니다. With, 뭐뭐와 함께 using, 사용하는 것. 자, with는 지금 전치사고요. Using은 사용하는 것. 그래서 동명사가 되겠죠. 전치사 뒤에는 원래 명사가 나와야 되지만 이제 명사 대신에 동명사가 지금 나와 있는 겁니다. 그러면 사용하는 것, 사용하는 것과 함께, with 사용하는 것과 함께 시작해봐 그랬습니다. 자, 무엇을 사용하는지 봤더니 your, 너의 non-dominant, dominant는 이제 우세한 이런 뜻인데요. Non-dominant니까 우세하지 않은 거겠죠. Non-dominant hand, 우세하지 않은 그런 손. 그러면 만약에 내가 오른손잡이다 그러면 왼손을 사용하라는 거고 내가 왼손잡이면 우세하지 않은 손, 오른손을 사용하라 이런 얘기겠죠. For 뭐뭐에 대해서, 뭐뭐를 위해서, 루틴, 일상적인 그런 task, 어떤 과제 또는 업무, 일상적인 그런 업무에 대해서 해봐. Like 뭐뭐와 같은 writing or eating, 글쓰기나 또는 eating, 밥 먹는 거죠. Writing이나 eating과 같은 그런 일상적인 루틴에 대해서 non-dominant hand, 우세하지 않은 그런 손을, 너의 손을 사용하는 것과 함께 시작해봐 그랬습니다. 다시 한번 보면요. Start, 시작해라. With using, 뭐뭐와 함께, 사용하는 것과 함께. 무엇을 사용합니까? Your non-dominant hand, 너의 우세하지 않은 그런 손을. For 뭐뭐에 대해서 루틴, 일상적인 task, 어떤 과제, 업무. Like 뭐뭐와 같은 writing or eating, 글 쓰는 것 또는 먹는 것. This simple switch, this 이, simple 간단한, 단순한, switch, 우리 스위치는 전기 스위치를 올리고 내리고 하죠. 그래서 전환시켜준다 또는 바꿔주는 것, 바꿈 정도 하면 되겠습니다. 명사로서. 그래서 this simple switch, 이 단순한 또는 간단한 그런 전환이 Challenges. Challenge의 원래 뜻은 도전하다라는 뜻인데 your brain, 너의 뇌에 도전한다. 그러면 한국말로는 그 느낌이 딱 오지는 않죠. 그래서 뭔가 도전한다라는 것은 야, 너를 좀 이렇게 해봐. 너 이렇게 한번 해보지 않을래? 그리고 자꾸 이렇게 자극하고 뭔가에 대해서 영향을 주려고 하는 그런 느낌으로 이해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너의 뇌에 자극을 주고 영향을 주고 그런 것을 도전한다라고 이렇게 이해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콤마 activating이 나와 있는데요. 콤마 ing가 나와 있으니까 여기는 분사 구문이다라고 내가 이해할 수 있겠죠. Activating 하면 act를 bate 한다. 그래서 활동을 계속 더 활발하게 한다 이런 느낌입니다. 활발하게 한다 이런 느낌인데 분사 구문이니까 활발하게 하면서 이렇게 해주면 되겠죠. 활발하게 하면서 무엇을 활발하게 하나 봐야겠죠. Pathways. Pathway는 지나가는 길을 얘기하죠. 그래서 통로 또는 경로를 얘기합니다. Pathways. That. 자, pathways를 활발하게 하는데요. 근데 그 pathway는 해서 주격 관계 대명사가 되고요. 주격 관계 대명사는 우리 접속사와 대명사의 느낌으로 해석하자 그랬죠. 그래서 접속사는 근데 해주면 되고요. 대명사는 그냥 그것은 이렇게 해도 되고 아니면 앞에 있는 걸 한 번 더 얘기해주면 되고 그 통로는. 그 다음에 봐야 되는 것은 aren't engaged, typically. 자, typically는 전형적으로. 전형적이다라는 것은 뭐 일반적으로 보통은 그렇게 한다라는 거고요. 부사로서 이 앞에 들어가 있는 상태고요. 우리가 봐야 되는 건 aren't engaged입니다. 자, 이 두 가지는 are not engaged 이렇게 되어 있을 거고요. Are not이 이렇게 연결하면 우리는 수동태라는 것을 알 수 있겠죠. Engage의 이 느낌은 한국말로 하기도 조금 애매모호합니다. Engaged 보통 고용한다 우리가 이렇게 외우는데요. 고용이 되어진 거죠. 뭔가 그 일을 시킨 겁니다. 하게끔 한 거죠. 그런데 수동의 의미, ed 형태가 와 있으니까 그 일을 하게 만들어진, 하게 시켜진, 그 일을 하게끔 시켜진 이 정도 느낌으로 이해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and promoting이 나와 있는데요. 이 promoting은 촉진하다라는 뜻이 있죠. 그리고 홍보하다라는 뜻도 있고 승진시키다라는 뜻도 있는데요. 여기서는 촉진하다라는 뜻으로 쓰여 있습니다. 그리고 이때의 ing는 앞쪽에서 나와 있는 이 콤마 ing, activating 분사 구문으로 activating 활발하게 하면서 이게 첫 번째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and로 연결돼서 두 번째 촉진하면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Greater 더 좋은, 더 위대한, 더 greater한 그런 flexibility. Flexibility는 유연성을 얘기하고요. In thinking 생각하는 것 안에서 전치사가 되어 있고 그 다음에 동명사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생각하는 것 안에서의 greater한 그런 유연성, 그런 유연성을 촉진하면서. 자, 문장이 조금 복잡한데요. 다시 한번 천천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This simple switch, 이 간단한 그런 전환, 바꿈이 challenges 도전합니다. 영향을 미칩니다. 자극합니다. Your brain, 너의 뇌를. 첫 번째 activating 하면서 활발하게 하면서 pathways 어떤 통로, 경로를 that 근데 그 통로는 aren't typically engaged 전형적으로 보통은 typically 전형적으로 보통은 aren't engaged 그렇게 일을 하게끔 고용되어지지 않은 것을 얘기합니다. 그렇게 고용되어지지 않은 그러한 pathway 그것을 활발하게 하면서 즉 활발하게 되어 있는 거 아닌 건데 그것을 activating 하면서 하는 거죠. 활발하게 한다라는 거죠. And 그리고 promoting 두 번째 촉진하면서 greater flexibility in thinking 생각하는 것 안에서 더 greater한 그런 유연성 flexibility를 promoting 촉진하면서.
한국말처럼 다시 한번 해석을 해보면 activating 하고 promoting 하는 거죠. 그렇게 동사되어지고 그렇게 고용되어지지 않은, 보통은 그렇게 되어지지 않은 그런 pathway, 그것을 activating 하고 활발하게 하고 생각 안에서 유연성을, 더 greater한 유연성을 촉진하면서 이 간단한 simple switch, 이 간단한 전환이 너의 뇌를 도전한다, 자극한다, 영향을 준다. 이렇게 이해하면 되겠습니다. 즉 앞쪽에 나와 있는 non-dominant hand 이런 것과 마찬가지로 우리 몸에서 활발하게 activating하게 되어 있지 않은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자극을 주고 그걸로 인해서 또 생각 안에서, thinking 안에서 더 많은 유연성을 촉진하면서 이렇게 이해하면 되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24번 지문 살펴보았습니다. 문장들이 만만치는 않은데요. 열심히 공부하셔서 좋은 결과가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